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신우재라고 하고요. 지금은 이제 피씨씨씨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. 저는 원래 한국에서 사회복지 계열에서 일을 했었고요. 저는 사실 캐나다가 영주권자들한테 이 교육에 대한 기회가 너무 다양하다고 해서 사실은 이 사회복지 분야에 대한 공부가 더 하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캐나다 오기 전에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와우캔을 알게 됐고, 이제 와우캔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을 소개받고 오게 됐습니다. 제가 여기서 어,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은 캐나다는 우선적으로 노동에 대한 가치를 되게 높게 사는 어, 나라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사람마다 이렇게 존중하는 게 너무 보여서 일할 때나 공부할 때나 되게 좋게 공부했습니다. 네, 이 학교에 들어오려면 어학 점수가 상당히 필요한데요. 어, 그래서 알아보기를 대형 어학원도 알아보고 소형 어학, 어학원도 알아봤었는데, 이티는 어, 대형 어학원 아니지만 이 수업 이후에 제가 궁금한 점이나 제가 writing을 준비해서 가면 선생님들이 꼼꼼히 피드백을 해줬던 게 제 영어 실력에 향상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우선 캐나다는 사람을 돕는다는 의미에 어, 굉장히 존경심을 다들 표해 주는 것 같고요. 네, 물론 한국도 사회복지 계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만족감을 가지고 일을 하시지만 여기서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을 할 때에 좀 더 환자들로부터 이렇게 존경도 받고 존중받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하실 때에 좀 더 네, 보람과 만족감을 더 성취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학교 이제 프로그램을 마치고 이제 유급 실습을 나가게 됐는데, 어, 정말 운이 좋게도 이제 닉 실장님하고 학교에서 기업과 이제 연계해서 이제 엘엠아이도 받을 수 있고, 더 나아가서는 이제 경력을 쌓아서 제가 영주권까지 취득할 수 있는 어, pathway 같은 길이 열려서 지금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어, 앞으로의 계획은 어, 이 년 동안의 경험을 쌓아서 영주권을 취득한 뒤에 제가 원래 관심 있었던 이 사회복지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싶은 게 제 바람입니다. 네, 앞으로 이제 캐나다에 오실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네, 물론 이 캐나다에 오시는 분들이 힘든 부분도 있고 뭐 좋은 부분도 있지만, 캐나다는 일단 열심히 하는 만큼 자기가 얻어가는 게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어, 오셔서 열심히 하시면 어, 후회 없는 어, 캐나다 삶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